자, 지난 시간에 약간 복습을 조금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합시다. 됐죠? 음. 벡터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이 있었냐? 일단 먼저 벡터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가는 방향과 크기를 얘기하더라. 그래서 우리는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만약 B라고 한다면 A에서 B로 갑니다라고 하는 벡터라고 얘기를 했고요. 맞나요? 그때 A라는 친구는 시작점, 시점이라고 얘기했고 B라는 친구는 종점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시점과 종점. 됐나요? 그래서 벡터의 크기는 어떻게 구했어요? 벡터 크기는 표시는 절대값으로 표현을 하곤 있지만 실제적으로 누가 되는 거야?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벡터의 크기가 되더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중에, 그 중에 크기가 일인, 일인 벡터는요, 우리가 나중에 배우겠지만 얘네가 단위 벡터라고 얘기를 하고요. 아직 언급은 제대로 안 했어요, 이 친구는. 그 다음에 크기가 영인 벡터는 우리가 영 벡터라고 이야기를 하더라. 영 벡터. 그래서 영 벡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표시해? 영에다가 화살표 표시, 영 벡터라고 얘기합니다. 그쵸? 그 다음에 또 하나 했던 거는 에이비 벡터의 역벡터 맞나요? 역벡터는 뭐야? 방향을 바꿔왔다. 방향을 바꿔왔다. 웬일이야? 어, 간 줄 알았네. 자, 그래서 비에이 벡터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 했고요. 그 역벡터의 표시는 이거 말고도 어떻게 표시할 수 있다? 마이너스 에이비 벡터라고도 표현할 수 있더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화살표를 왼쪽으로 쓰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써도 돼요. 근데 그러면은 네가 헷갈리고 나중에 한쪽은 오른쪽 한쪽은 왼쪽인데 어 뭐지?
아, 그래요? 음.
이러고 있을 거라고요, 혼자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또 했던 건 뭐였냐면은 덧셈과 뺄셈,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고, 에이비 벡터 더하기 A, 어, B, 비씨 벡터로 할까요? 비씨 벡터 이렇게 얘기한다면 우리는 에이씨 벡터. 이거 어떻게 예시를 들었어? 내가 집에서 어디를 거쳐서 학원으로 올 때 결국 내 위치는, 내 위치는 집에서 학원으로 왔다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사실 이 식에서 조금 변형을 시켜서 사실 나온 건데, 만약 에이씨 벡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어떤 새로운 지역에서 새로운 지역으로 이렇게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앞, 뒤, 뒤, 앞 이런 순서대로 바꿔서 쓸 수도 있더라 라는 거예요. 됐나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거밖에 안 배운 거야. 배운 거 해도 이 정도 라는 거. 됐나요? 그래서 합성하고 막 이런 거. 오늘 할 내용은요, 이제 그 벡터의 종류 말고 이제 연산이 계속 이어진 연산이에요. 오늘 하는 거는 일단 벡터의 실수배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벡터의 실수배. 자, 무슨 말이냐? 내가 원래 백 미터만 달리려고 했어. 이거야. 됐나요? 백 미터만 달리려고 했는데 아, 체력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한 번 더 달린 거야. 백 미터를 더 달린 거야. 그 상태로 쭉. 됐나요? 그럼 실제적으로 나 몇 미터 달린 거야? 이백 미터 달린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럼 원래 기존 에이비 벡터의 몇 배가 된 거야? 내가 움직인 거는? 두 배가 된 거 아닌가요? 맞나요? 그럼 이해한 게 뭐가 된다는 거야? 에이씨 벡터가 된다. 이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게 다야. <laughs> 실수배는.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이 양수면은 그렇게 상관이 없어. 양수면 아, 그 방향으로 몇 배, 몇 배, 아니면 줄어서 갈 거야 이런 거야. 힘들어서 반만 갈 수도 있어. 이런 것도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뭐가 중요한 거야? 얘는 마이너스를 곱하게 될 때가 문제가 되는 거야. 반대 방향. 반대 방향으로 두 칸 갈게요 라고 한다면, 맞나요? 얘는 역벡터가 되는 거야, 사실은. 역벡터. 왜? 마이너스 에이비 벡터. 마이너스 에이비 벡터는 비에이 벡터로 볼 수 있다. 맞나요? 두 배의 비에이 벡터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즉, 이 방향으로 갈 이만큼의 크기를 여기서부터 두 칸 갈 거야. 예를 들어 여기서 이만큼 갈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어, 부호는 그때도 얘기했지만 방향을 결정해줘요. 벡터는 특히 더 방향을 결정해줘요. 전방 방향의 반대 방향이 마이너스 역벡터가 된다. 이 정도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혹시? 어, 역벡터 별거 없어요. 그, 아니, 뭐야. 실수배는 별거 없어. 그럼 당연히 여기 곱하는 친구가 영이면 어떻게 돼요? 영이면 어떻게 돼요? 움직였다 안 움직였다? 결국 안 움직였다 이거야. 그래서 안 움직였다의 표시가 뭐야? 영 벡터가 되는 거야. 영 벡터. 나 안 움직였어. 이런 표시인 거예요. 안 움직였어. 됐나요 혹시? 그럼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벡터의 크기 지금 얘기하고 있었잖아. 그치? 크기는 어떻게 될까? 만약에 내가 에이비 벡터의 두 배짜리 크기를 구하고 싶은 거야. 크기. 됐나요? 이 크기는 사실 생각해보자. 이거 크기 성분이라 했어. 맞아요? 성분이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야. 맞아요? 그럼 뭐라 봐도 돼? 얘는 이렇게 뽑아서 봐도 되는 거 아니에요? 맞나요? 에이비 벡터의 그 성분의 두 배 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아, 이 에이비의 성분 두 배라고도 볼 수 있구나라는 거야. 실수배는 진짜 별거 없는 거야, 실수배는. 실수배는. 그러면 만약에 이제 이런 친구 있었잖아요. 이런 친구. 맞나요? 에이비 벡터 더하기 비씨 벡터 원래 합칠 수 있긴 한데, 맞나요? 만약에 여기다 두 배를 한다면 어떻게 돼요? 이거예요. 그치? 얘도 두 배가고 얘도 두 배가 되는 거예요. 총 몇 배 된다면 네 배 된다는 거예요. 원래는. 맞나요? 그걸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 분배하듯이 분배하듯이 적어서 이렇게 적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무조건 얘들이 이렇게 연결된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여기를 거쳐서 이렇게 간다는 보장은 없잖아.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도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어떤 A 벡터랑 어떤 B 벡터가 있어. 만약 여기에다가 K, 어떤 실수 K를 곱하면 어떻게 될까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얘도 케이에이 벡터 더하기 케이비 벡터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야. 당연히. 그럼 얘는 어떻게 봐도 되냐면 사실 일 차식 있죠. 일 차식. X 더하기 Y. 이 곱하기 X 더하기 Y. 그때 어떻게 적어요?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적듯이. 벡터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계산법. 계산법. 혹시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서로 같은 벡터라고 했어요. 서로 같은 벡터가 뭐였어? 크기와 크기와 방향이 일치하는 벡터를 우리는 어, 서로 같은 벡터라고 얘기를 하죠. 맞나요? 그러면 얘는 A에서 B 벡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길이 짧아 보이네. 같다고 합시다. 됐죠? 에이비 벡터와 씨디 벡터가 같다라고 얘기해보자는 거야. 맞나요? 근데 이렇게 놓으면 사실 어떻게도 보일 수 있냐면 평행해 보인다. 맞나요? 평행하게 누워있는 거 아니에요, 결국엔? 그쵸? 평행하게 누워있는 거. 그래서 아, 우리는 이제 평행이라는 것을 배울 거야. 평행. 그럼 평행하려면 조건이 뭐예요? 아, 크기가 중요해? 라는 거예요. 일단 크기가 중요해? 라고 물음표 단 거예요. 물음표. 크기가 중요하겠어? 기, 방향이 중요하겠어? 얘는 평행하려면 방향이 중요한 거예요. 생각해봐. 이 일 차 함수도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 y는 이엑스가 있었어. 됐어요? 이거 전체 다 봐도 되긴 하지만 내가 기울기 이짜리 그냥 선분 하나 이렇게 쫙 가져와도 이 둘은 어떻다고 얘기해요? 평행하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왜? 이렇게 선 하나 딱 그었을 때 뭐가 되기 때문에 억각이 같기 때문에 억각이 같으면 평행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중학교 때. 그럼 평행한 거 맞잖아요. 일부만 가져와도 된다는 거야. 맞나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아, 우리가 평행이란 친구는 뭐가 같아야 되냐면 방향이 같으면 돼. 근데 그 방향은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뿐만 아니라 어떤 것도 반대 방향도 역방향도 그 기울기는 일정하다는 거예요. 가는 기울기. 우리는 그 기울기가 일정할 때 벡터가 평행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벡터가 평행하다. 벡터가 평행하다. 예를 들어 평행사변형 있죠? 평행사변형 우리 A, B, C, D 얘기할 때 맞나요? 순서대로 돌리잖아요. A, B, C, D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순서 섞지 않잖아요. 그쵸? 그럼 에이비 벡터랑 씨디 벡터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둘은 어때요? 또 평행한 건 맞잖아요. 역벡터여도 평행하다는 거예요. 역벡터여도. 그래서 우리는 벡터의 평행을 얘기할 때는 방향, 그 방향이 꼭 정방향만 있는 게 아니라 역벡터의 방향도 일, 어, 우리는 평행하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평행하다.
이해됐어요 혹시? 음. 그래서 우리는 벡터의 평행까지 잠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할 내용이 이게 다일 거예요, 거의. 이게 다. 음. 됐죠? 혹시? 그러면 평행의 조건이 하나 더 있어. 이제 평행 성질이죠. 공식처럼 이제 하나 나오는 게 뭐냐면 얘가 A 벡터고 얘가 B 벡터라 가정을 하자. 얘가 B 벡터라 가정을 하자. 그럼 A 벡터와 B 벡터가 만약 평행하다고 가정을 했어. 가정이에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가정을 하게 되면은 A 벡터는 B 벡터의 실수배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우리 서로 같은 녀석 할 때 이거랑 이거 어차피 움직이면 똑같다. 맞아요? 시점만 일치하면 똑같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쵸? 마찬가지예요. 평행하면은 실수배가 그냥 된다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실수배. 실수배. 그래서 실수배가 나왔던 거예요. 이 앞에서 실수배가. 괜히 언급돼서 나오는 게 아니라 아, 방향이 일치하면 되는구나 이런 느낌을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됐나요? 같이 한번 문제 한번 볼까요? 거의 다 끝났어. 중간은 벡터 끝났어. 하나. 백사 번. 자, 이에이 벡터 그려달래요. 페이지 백일 쪽이고요. 되셨나요? 자, 보시면요. 이에이 벡터 그려달래요. 그럼 몇 칸 그려달라? 두 칸 가는 거 그려달라. 이거 얘기하는 거야. 어렵진 않다고, 절대로. 두 번째, 삼 비. 그러면 대각선 위로 세 칸 딱 올라가는 거 그려달라는 거야. 세 번째, 이에이 더하기 삼 비. 그럼 아까 어떻게 하는 거? 우리 저번 시간 배웠던 거야. 그럼 두 칸 가로 갖고 세 칸 위로 올라갔던 거를 맞나요? 합쳐달라는 거 어떻게 한다고? 시점과 이렇게 종점을 이어서 이거를 얘기한다는 거야. 요거. 요게 이에이 벡터, 요게 삼 비 벡터니까 여기를 이에이 더하기 이에이 벡터 더하기 삼 비 벡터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되겠나요? 그럼 네 번째, 마이너스잖아요. 이번에. 맞아요? 역벡터야. 역벡터. 삼 비 벡터가 그대로 있고요. 삼 비 벡터가 그대로 있고 이에이 벡터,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니까 반대로 이 두 칸 같다 이거야. 반대로 두 칸. 맞아요? 그럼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갔습니다. 하던지 아니면 여기서 이에이를 이쪽으로 이어서 먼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있던지. 됐나요? 뭐든 상관없어요. 다시 삼 비 벡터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이렇게 표시해도 되고 아니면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삼 비 벡터에서 이렇게 표현해도 상관없고 어느 거에도 상관없다는 거야. 이 얘기는. 이해되셨나요? 어, 벡터는 똑같습니다. 음.
자, 그럼 백오 번 다음 연산해주세요. 연산해주세요. 이거야. 맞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천천히 분배 법칙하면서 계산하면 된다는 거야. 육 에이 벡터, 삼 비 벡터, 마이너스 구 씨 벡터 맞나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에이 어 없어지네. 영 벡터네 이거야. 맞나요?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오 비니까 마이너스 이 비 벡터 이렇게 남겠네요. 맞나요? 그 다음에 남는 거 이제 적는 거야. 어, 마이너스 구 씨에서 씨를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팔 씨 벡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영 벡터는 더하면 없어지기 때문에 그냥 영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됐나요? 없어졌다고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거는 이제 계산 빠르게 해볼까요? 마이너스 A 벡터, 그 다음에 B 벡터, 삼 비 벡터, 사 비 벡터, 그 다음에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삼 씨 벡터 이렇게 표시를 해달라는 거예요. 어, 이건 진짜 다항식이잖아. 다항식, 다항식이잖아. 그치? 실수배가 진짜 어렵지 않다는 거야. 음, 더 쉬워졌어, 오히려. 세 번째, P 벡터 혹시 찾으셨어요? P 벡터, P 벡터와 평행한 친구. 평행하다는 건 무슨 말이야? 크기는 필요 없어. 방향, 그 기울기가 일정한가? 이걸 찾아달라는 거야. 됐나요? 그 기울기가 같은 거는 C, B 맞나요? B, C, B, C랑 밖에, 아, 뭔 말이야? B랑 C밖에 없습니다. 발음도 안 나오네요. 그죠? 그러면 또 육각형 나오는 거야. 또 육각형. 또 육각형 나오는 거야. 예제 사 번으로 시작합시다. 그림 하나 진짜 잘 그리고 싶은데 참 마음이 안 도와준다요. 원장쌤이 그림 잘 그리시잖아요. 그죠? 자, 어, A, B 벡터 여기네요. 중간에는 O. 여기를 A 벡터, 그 다음에 여기를 B 벡터라고 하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됐나요? B O 벡터 찾아달래요. 됐나요? B O 벡터 여기에요. 여기 요거 찾아달래요. 맞나요? 요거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요게 B 벡터면 여기도 B 벡터야. 맞아요? 여기도 B 벡터야. 출발점, 도착점이야. 맞아요? 시점, 종점. 맞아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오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래서 뭐라 표시할 수 있는 거야? 비오 벡터는 어, 비에이 벡터 더하기 에이오 벡터이기 때문에 됐나요? 그러면 얘가 뭐로 표시된다고? 아까 에이비 벡터가 A 벡터, 그럼 비에이 벡터는 역벡터. 그래서 마이너스 A 벡터 플러스 B 벡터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림으로 찾아요. 그 공식으로 잘 안 찾아요. 그림으로 이렇게 쫙쫙 보고 가는 편이 더 많아요. 음. 두 번째 에이이 벡터 여기 있습니다. 요거 요거 맞나요? 요거는 요 벡터 더하기 요 벡터예요. 맞아요? 에이이 벡터는 에이에프 벡터 더하기 에프이 벡터예요. 맞나요? 근데 에이에프 벡터랑 같은 게 누구냐? 비오 벡터야. 여기랑 여기. 왜? 정육각형. 내가 그린 건 아니지만 거기 그림은 정육각형이라 돼 있거든요. 그럼 방금 구해놨잖아요. 마이너스 A 벡터 플러스 B 벡터라고. 맞나요? 그리고 에프이 벡터, 에프이 벡터는 결국 비씨 벡터야. 결국 비씨 벡터야. 그럼 다시 B 벡터를 더해줘서 뭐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A 벡터 플러스 이비 벡터 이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세 번째, 씨이 벡터. C, 아, 여기 있네요. 요거거든요. 됐나요? 자, 색깔 있는 걸로 좀 할게요. 안 그러면 진짜 안 보이거든요, 더 이상. 자, 저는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여기를 거쳐서 이렇게 올 거예요. 맞나요? 요것도 되는 거 아니에요? 되는 거 막 찾으시면 돼요, 지금부터는. 그래서 어, 씨비 벡터 더하기 비이 벡터가 되고, 됐나요? 혹시? 자, 그렇게 되면은 씨비는 B 벡터의 역벡터가 돼서 마이너스 B 벡터가 되고요. 됐나요? 비이 같은 경우에 비오의 두 배야. 실수배 됐으니까 두 배 됐어. 그럼 요거 두 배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플러스 이비 벡터. 그래서 정답 뭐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플러스 B 벡터. 이렇게 표시해달라는 거예요. 천천히. 그럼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뭐였지? 이비? 이비. 이비는 끝났네요. 할 게 없네요. 왜? 비오 벡터의 두 배의 역벡터잖아. 이비는 비오 벡터의 역벡터. 일단 그거의 두 배니까. 얘 반대로 적어주면 돼요. 부호 달아서. 맞나요? 이에이 벡터 마이너스 이비 벡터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문제가 끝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도형 문제 나오면은 그냥 찾으시면 돼요. 그나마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생각보다 어렵게 풀진 않아요, 이 문제들이. 어, 공식을 써서 만약 유도해라라고 하면은 점 가지고 얘기하시면 돼요. 그냥 점 가지고도 공식 증명된 거예요. 왜? 더할 때는 비비가 없어진다. 뭐 이런 거 다 쓴 거거든요, 어느 정도는. 그래서 그게 다 필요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기하는 공식, 아, 앞쪽 그 이 차 곡선 같은 경우는 공식에 좀 투자를 해야 돼요, 사실은. 근데 뒤쪽 같은 경우는 공식이 거의 크게 의미가 없어져요. 내적 하나 제외하고요. 내적. 그게 내적이 아마 빠르면 다음 주, 늦으면 다다음 주 안으로 시작을 할 겁니다. 됐나요? 자, 예제 오 번 가봅시다.
예제 오 번 보시면 첫 번째 이 A 벡터 플러스 X 벡터 마이너스 삼 이비 벡터 마이너스 A 벡터가 X 벡터다. 그러면 찾아달라는 건 X 벡터를 에이비 벡터로 나타내달라. 이거 뭐 해달라는 거야? 이거 그냥 에이비씨가 있었을 때 A에 대해서 식을 나타내주세요. 이거 아니야 결국. 맞아요? 그럼 천천히 정리하면 되지 뭐. 이에이 벡터 이엑스 벡터 마이너스 육 비 벡터 삼 에이 벡터 X 벡터입니다. 맞나요? 나는 X 벡터 이쪽으로 넘기는 게 좋아요. 왜? 그냥 X는 하면 되잖아. X는 하면 되잖아. X 벡터는 오 에이 벡터 육 비 벡터 하고 그냥 끝나버리는 거야. 뭐 진짜 단순 연산밖에 없잖아 이런 건 벡터가. 두 번째, 딱 봐도 우리 눈치를 챌 수 있으면 좋아요. 왠지 연립해야 될 것 같아 이런 거야. 연립해야 될 것 같아. 두 번째, 이엑스 벡터 더하기 삼 와이 벡터는 오 에이 벡터 이렇게 되고요. 삼 엑스 벡터 이걸 뭐 어떻게 해달래? 엑스와이를 A에 대해서 진짜 연립하면 되는 거야. 그럼 나중에 여러분이 계산하는 게 이 짝대기 그렇게 계속 귀찮으면 먼저 어떻게 하는 거야? X 더하기 Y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맞아요? 서술형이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참고로. 서술형은 짝대기 다 그어야 돼요, 계속. 근데 서술형이 아니고 단답형이면 그냥 X 더하기 Y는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야. 왜? 우리가 어제 계산할 때만큼은 조금 편하게 하는 게 낫잖아요. 수학자들도 맨날 치환하는데 우리는 못하랴? 이런 거지. 그래서 이 문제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벡터가 서로 같을 조건. 자, 항등식이라는 거야. 항등식. 같다는 건 당연히 언제나 같다라는 거야. 언제나. 사 엠 마이너스 삼 엔 A 벡터, 그 다음에 이 엠 더하기 사는 N B 벡터가 얼마 되었냐면 A 벡터 플러스 이 비 벡터. 그럼 당연한 거 얘기해볼까요? X 더하기 Y가 뭐 몇 X 더하기 몇 Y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럼 X는 X끼리 같아야 되고 Y는 Y끼리 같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복소수에도 그랬어요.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다 라고 했다면은 A도 영이고 B도 영이다. 왜? 영 플러스 영 아이 만들려고. 이런 거였단 말이에요. 에이비 벡터는 지금 서로 다른 벡터라고 분명히 돼 있어요. 맞아요? 평행하다고 했으면 또 다른 문제가 돼요. 이게 완전히. 근데 지금 평행하지도 않고 그냥 완전히 다른 벡터다 라고 일단 시작을 한 거야. 그러면은 A는 당연히 A의 계수끼리 같아야 되고 B는 B의 계수끼리 같아야 되고, 또 이것도 무슨 문제가 되는 거야? 오 번처럼 연립방정식이 돼버리는 거야. 결국엔. 이 문제는 수상에서 많이 해봤죠? 이 문제는. 아닌가? 아닌가? <laughs> 해봐야 되니? 사 엠 마이너스 삼엔은 일이고 이 엠 플러스 삼엔은 이고. 맞나요? 그래서 뭐 해달라는 거야? 더해달라고. 예를 들어. 그래서 m은 이분의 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금방 나온다는 거지. 맞나요? 연립하는 문제. 좀 괜찮을 거예요. 여기는.
벡터가 뭐 진짜 별거 없네 이거에. 아직까지는. 예제 칠 번 가봅시다. 예제는 조금 많네요. 몇 분이냐고? 삼십 분. 저식이 안 맞아요. 자, 이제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마지막 보면요. Q 벡터 마이너스 R 벡터 이렇게 시작합니다. Q 벡터 마이너스 R 벡터와 P 벡터 플러스 Q 벡터가 평행할 때 이렇게 시작합니다. 평행할 때. 됐나요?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자, 그래서 먼저 뭐부터 할 거냐면요. P 플러스 Q부터 합시다. P 벡터 플러스 Q 벡터. 됐나요? 문제에 나와 있는 거대로 두 개를 더해보면요. 어떻게 되냐면은 어, 삼 에이 벡터 마이너스 이 비 벡터 이렇게 될 거예요. 됐나요? 두 번째 Q 마이너스 R, Q 벡터 마이너스 R 벡터를 좀 해보면요. 어, Q에서 R을 빼면은 일 마이너스 A, 아, K, A 벡터, 그 다음에 어, 삼 비 벡터 이렇게 됐어요. 아까 제가 평행할 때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평행할 때는 어떤 실수배로 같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어요. 어떤 실수배로. 됐나요? 어떤 실수배로. 이 친구에다가 뭔가를 곱했을 때, 예를 들어 뭔가를 곱했을 때 누가 돼야 된다는 거야? 얘가 돼야 된다는 거야. 실수배. 평행할 때는 항상 그 실수배를 유지해서 온단 말이야. 그러면 생각해봐. 아, 얘는 좀 복잡한데 누구는 볼 수 있어? 바로 B 정도는 볼 수 있다는 거야. 몇 배 됐기 때문에 마이너스 세 배 된 거잖아요. 맞아요? 마이너스 세 배 된 거잖아요. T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야. 뭐야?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삼을 여기 해주면 마이너스 구는으로 시작할 수 있다고. 누가 돼야 돼? 그게 일 마이너스 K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K는 십일 수밖에 없지 뭐. 이런 거야. 즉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평행할 때는, 평행할 때는 실수배끼리 같다. 실수배 해서 같다 라고 하는 거예요. 실수배 해서. 그치 강아? 음, 실수배. 그래서 어, 지금 하는 실수배, 특히 평행하는 녀석과 나중에 내적 들어가면은 그 수직이라는 조건도 하나 더 추가돼요. 여기서 여기서 하나 더 추가되는데 그거를 좀 잘 비교하실 수 있어야 돼요. 시, 어, 평행할 때는 실수배다. 근데 수직일 때는 뒤에서 배우겠지만 내적이 영이다. 뭐 이런 걸 배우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문제 풀이할 때는 좀 편하실 겁니다. 그런 것들. 예제 팔 번 보고 잠깐 문제 풀어봅시다. 그 뒤에 연습문제 쭉 나오거든요.
그러면 어디까지예요?
모르겠어요.
연습 문제까지 하는 거 어떤가요?
생각은 좀 해볼게요.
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라 돼 있냐면 에이비씨가 어디 위에 있는 점? 한, 아, 어디 위에? 직선, 한 직선. 맞나요? 한 직선이래요. 그럼 이런 느낌이야. 예를 들어 이런 느낌입니다. 맞나요? 그럼 얘들은 다 어떻다는 거야? 평행하다. 실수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실수배다. 에이비 벡터가 예를 들어 케이비씨 벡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 이해되셨나요 혹시? 왜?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가 달라요? 이 질문인 거야. 근데 한 직선이라는 것 자체가 기울기는 일정하니까 옛날에 어떻게 풀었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x의 증가량이 y 증가량이 같아야 되더라. 이렇게 풀었다는 거야. 이해되셨나요 혹시? 그럼 어떻게 구해? 쌤 오에이, 오비, 오씨인데 얘는 이거잖아요. 어떻게 구할 거예요? 이게 질문인 거야. 또 한 번. 맞나요? 그럼 O라는 점 모르겠으면 O라는 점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기 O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이거야. 됐나요? 지금 나와 있는 거 오에이 벡터, 오비 벡터, 오씨 벡터가 나와 있어. 예를 들어. 됐나요? 그러면 에이비 벡터 만들고 싶어. 에이비 벡터 만들고 싶어. 그럼 어떻게 적을 수 있다는 거야? 여기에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면 돼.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저번 시간에 뺄셈을 배운 거야. 에이비 벡터는 이렇게 적을 수 있고, 그럼 어떻게 적는 거? 앞에 거 뒤에 거면은 뒤에 거 앞에 거 순으로 적고, 그 앞에 있는 녀석도 이 똑같은 녀석은 아무거나 사실 붙여도 되거든요. 아무거나. 근데 같은 녀석을 붙여야 돼. 아무거나 할 때도. 이런 식으로. 그러면 오비 벡터에서 오에이 벡터 빼달래요. A 벡터 빼기 B 벡터에서 이에이 벡터 플러스 B 벡터를 빼달라. 그래서 마이너스 A 벡터 마이너스 이비 벡터 이렇게 만들어달라 이거였어. 결론은. 됐나요? 자, 그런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비씨 벡터도 마찬가지로 비씨 벡터도 비씨 벡터도 아, 오씨 벡터에서 오비 벡터 이렇게 된다고. 오비 벡터에서 오씨 벡터로 돌아와야 되기, 아니, 비오 벡터에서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됐나요? 자, 그러면 오씨가 사에이 벡터 플러스 엠비 벡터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이렇게 돼서 빼게 되면 삼에이 벡터 플러스 M 플러스 일 B 벡터 이렇게 될 거라고. 기본적으로. 근데 평행해야 된다고. 실수배라고 같아야 된다고. 맞나요? 여기에다가 어떤 수 K를 곱했더니 이게 되었다. 이거 질문하는 거야. 근데 딱 봐도 여기 비교 먼저 하는 것보다 여기 먼저 비교하는 거라고. 또 이번에 K가 얼마 나온 거야? 마이너스 삼 나온 거야. 마이너스 삼 나왔다는 건 여기 다시 곱하면 육은으로 시작한다는 거야. M은 그래서 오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왜요? 뭐 이상해?
K값이 특이한데 N은 맞았는데.
그거 아마 저랑 다른 거 잡았을 거예요.
음,
벡터를 다른 거 잡았을 거예요. 저는 몰라요. 그 풀이 몰라요.
그런 것 같아요.
음. 벡터를 다르게 잡으면 K가 다 다르게 나옵니다. 사실.
음.
그래서 여기서 잡을 수 있는 벡터는 좀 많아요. 에이비 벡터 잡아도 되고, 에이씨 벡터 잡아도 되고, 비씨 벡터 잡아도 되고, 반대로도 잡아도 돼요. 비에이 벡터 잡아도 되고, 씨에이 벡터 잡아도 되고, 씨비 벡터 잡아도 되고 다 돼요. 여섯 개 중에 두 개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당연히 근데 에이비 벡터랑 비에이 벡터 가져오진 않겠죠. 역, 서로 역벡터인데 그거는 아니지. 그쵸? 그런 거 아니라면은 금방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예요. 됐나요? 잠깐 한번 문제 풀어볼까요?